싫은 걸 억지로 넣는 개념이 좌뇌예요. 안 들어가는 거 억지로 막 쑤셔 넣는 개념이 좌뇌거든요. 근데 우뇌를 좀 활성화시키면 나도 모르게 들어오게 되는 거, 그냥 이렇게 딱 보면 그냥 들어오는 거고, 그걸 두 번, 세 번 반복하면 안착이 되는 개념이거든요. 계속 안 쓰다 보면은 우울증 오고요. 건망증이 왔다가 우울증 왔다가 치매 단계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뇌를 안 쓰셔서 그런 거예요. 근데 안 쓰는 이유는 안 쓴 지가 오래돼서 생각이 안 돼서 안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귀찮아서 자꾸 안 쓰게 돼요. 머리를. 아, 네가 알아서 해. 나 생각하기 귀찮아. 네가 알아서 해. 자꾸 이런 말이 입버릇처럼 나오는 경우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많거든요. 좌뇌로 많이 사셔서 그러세요. 좌뇌로 계속 쓰다가 한계가 온 거예요. 귀찮은 거 싫은 거예요. 근데 우뇌좌뇌 균형적으로 쓰는 습관이 있으면 싫지 않아요. 그냥 딱 보면 궁금해서 호기심에 이렇게 파고들게 돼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SNS 하시면 되게 좋아요. 나이 드신 분들이 SNS 하시면 어쩔 수 없이 자꾸 이렇게 새로운 거 보게 되고, 사진 찍어서 글 한 자라도 올리게 되고, 아니면 영상이라도 찍으면 찍어서 올리게 되고, 어른들이 SNS 하면은 뇌가 뇌는 새로운 세포가 계속 태어나고요. 새로운 세포가 태어나고 이제 그 새로운 세포를 계속 쓰게 되는 거예요. 보고 듣고 만지고 그 SNS 사진 찍고 하면서 새로운 거 계속 보게 되고, 아, 저거 보니까 느낌 되게 좋아. 오, 야, 이거 만지니까 이런 식으로 나도 계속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새로운 세포는 계속 성장을 하고, 그동안에 정보가 들어가 있던 애들은 노화현상 이제 떨어져 나가고, 그런데 새로운 세포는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뇌가 노화된다는 느낌을 별로 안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연세가 드시면서 삶의 경험 있잖아요. 연륜, 지혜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우뇌를 쓰면 되게 잘 풀어가시거든요. 좌뇌시 삶이 굳어져 있으면 100% 한계가 와요. 100% 와요. 100%. 좌뇌시 삶에 굳어져 있는 분들 특징이 뭔가 눈앞에 있는 거 최선 다하고 열심히 하고 올리죠. 분석해서 이건 이거야. 객관적 데이터가 이게 나왔으니까 그럼 난 객관적 데이터만 믿고 갈 거야. 이거. <laughs> 객관적인 데이터가 다수의 의견이지 나한테 꼭 맞는 것도 아니잖아요. 성향이 크게는 9개인데요. 에니어그램을 보면 크게는 9개인데 9개를 한 개씩만 쓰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9개 중에 3개를 동시에 쓰기도 하고 2개를 쓰기도 하고 4개를 쓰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성향을 9의 9승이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9의 9승에 가지고 있는 성향이 자라는 환경 다르죠. 성별 다르죠. 나이대 다르죠. 다 다르잖아요. 이 확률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너무 다르니. 서로 다른 게 너무 어마무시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객관적인 데이터 이거 하나만 믿고 가는 개념인 거예요. 이게 얼마나 오류에 빠지겠어요. 9의 9승에 환경 뭐야 하면은 9의 9승 곱하기 4의 4승이라고 치면 이거에 맞는 데이터냐고요. 이게 극히 일부의 데이터잖아요. 점에 이 확률에 비하면, 이 숫자에 비하면 점에 해당하는 데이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믿고 이게 정답이라고 가시는 거예요. 좌뇌를 많이 쓰시는 유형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계가 탁, 탁, 탁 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한계 보는 게 20개까지 어떻게 어떻게 기억할지 모르는데 그 이상은 죽어라 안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우뇌좌뇌 쓰는 습관이 되면 20개가 필요하면 20개 기억을 하면 되고요. 그것도 조금 쉽게. 50개가 필요하면 50개를 조금 더 수월하게 기억하면 되고요. 100개가 필요하면 100개를 조금 더 수월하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우뇌좌뇌 다 쓰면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가 오른손만 계속 써왔던, 좌뇌만 계속 써왔다 그러면 갑자기 수저를 왼손을 쓰는 요 어색한 요 기간을 조금은 버텨나가줘야 된다는 거. 네, 이런 개념이에요.